안녕하십니까. 자, 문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오 번 문제죠. 자, 이십오 번 문제 위원 해촉 사유를 물어보는 내용입니다. 일반적으로 위원을 해촉할 수 있는 사유는 네 가지가 나오죠. 자, 네 가지는 이렇게 하죠. 자, 심신. 자, 심신장애 나오고요. 자, 비위입니다. 이 비는 직무 관련된 비위입니다. 또 직무태만이죠. 자, 직무태만, 아울러서 품위 손상입니다. 자, 또 한 가지가 스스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일반적으로 심신장애 나오고요. 자, 비위가 나오는데 이게 잘못된 게 직무 관련 없는 게 아니라 직무와 관련된 비사실이 있는 경우입니다. 또 직무태만이나 품위 손상이죠. 나올 것이고 스스로 수행이 곤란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즉 의사를 밝힌 경우입니다. 자, 그래서 네 가지 모두 나오지만 이 번 틀린 게 직무 관련된 비사실이 있는 경우다. 그래서 이 번이 잘못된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심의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자, 틀린 것을 물어보는 내용입니다. 일 번. 자, 위원장은 심의를 대표하고 업무를 총괄하는 내용이죠. 자, 또 부위원장입니다. 자, 부위원장은 위원장을 보좌하며 위원장이 부득이한 사유로 직무수행할 수 없으면 직무대행을 하는 거죠. 맞고요. 또 삼 번. 위원장은 심의를 소집하면 그 의장이 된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소집할 땐 여러분 우리 앞에도 봤지만 직권에 의해서, 즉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소집할 수도 있고 요구를 받아서 소집할 수도 있죠. 자, 요구는 재적위원 삼분의 일 이상 요구입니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사 번 여러분 틀린 게 심의회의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재과 출가라고 말씀드렸죠. 자, 재적하면 출석으로 개의입니다. 재과. 그리고 의결 자체는 출가죠. 출석 과반수 찬성입니다. 자, 삼분의 이 이상이 틀렸죠? 자, 출석 과반수 찬성으로 기본적으로 의결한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네요. 자, 이십육 번에는 사 번을 답하시면 되겠다. 자, 이십칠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이십칠 번은 자, 심의에 대한 다음 설명 중 가로에 들어갈 내용이 순서에 맞게 올바르게 연결된 것하고 물어봅니다. 일반적으로 심의 회의에 관한 문제죠. 자, 회의 소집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요구가 있을 때 또는 위원장이 필요하다고 직권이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요구 자체는 재적 삼분의 일 이상입니다. 예, 재적 삼분의 일 이상이죠. 그리고 위원회 임기는 삼 년으로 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위원회 임기는 삼 년으로 한다. 자, 고로 이십칠 번에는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분과위원회에 관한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하고 물어보는 내용입니다. 일 번이죠. 자, 우리 법 삼 조 육 항에서는 자, 심의는 그 심의사항을 검토 조정하고 심의를 보조하게 하기 위하여 자, 심의에 분과위원회를 둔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어, 재작년까지는 어, 사실은 둘 수 있다고 했었거든요. 이제 법이 개정돼서 이제 둔다, 어, 필수 기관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일 번은 맞았습니다. 자, 이 번 여러분 틀린 게 분과위원회 구성이죠. 자, 위원장 한 명을 포함해가지고 아홉 명 이내입니다. 자, 심의는 스물한 명이죠. 이제 분과위원회는 아홉 명 이내 위원으로 성별을 고려한다겠죠. 고려하여 구성을 합니다. 자, 이 번이 틀렸네요. 틀렸고. 자, 삼 번은 분과위원장 및 분과위원은 자, 위원 중에서 전문적 지식과 경험을 고려해가지고 위원장이 지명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분과위원장 및 분과위원은 위원장이 지명한다. 위원장은 여러분 농림축산식품부 차관이죠. 차관이 지명을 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회의 자체는 위원장 또는 분과위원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 소집한다. 맞았네요. 자, 그래서 다 맞았고 이십팔 번에 틀린 것은 이 번. 분과위원회는 네 가지가 있죠. 농작물 재보험 분과위원회, 또 임산물 어, 재보험 분과위원회, 또 가축재보험 분과위원회, 또 농업인 안전보험 분과위원회 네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 구성 자체는 위원장 한 명을 포함해가지고 아홉 명 이내 위원으로 구성이 됩니다. 자, 이십팔 번에는 이 번을 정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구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심의하고 분과위원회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심의하고 분과위원회에서 옳지 않은 것, 틀린 것을 물어보는 내용이지요. 자, 일 번 보시면, 자, 심의는 위원장, 부위원장 한 명을 포함해가지고 스물한 명 이내 위원이죠. 자, 일 번은 맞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 번이 틀린 게 심의회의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하나 재과라고 말씀드렸죠. 재적 과반수 출석으로 개의를 합니다. 자, 출가죠. 출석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하는 것이죠. 자, 이 번이 잘못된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은 분과위원장 및 분과위원이죠. 자, 심의위원 중에서 전문적 지식 경험을 가지고 위원장이 지명한다겠죠? 위원장이 지명을 합니다. 맞았고요. 또 분과위원회 회의는 위원장 또는 분과위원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 소집을 합니다. 자, 고로 이십구 번에는 이 번을 답하시면 되겠고요.
자, 삼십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삼십 번 문제도 심의 또는 분과위원회죠. 다음 내용 중 틀린 것을 물어보는 내용입니다. 일 번. 자, 심의 출석한 위원에게는 예산 범위 내에서 수당, 여비 또는 경비죠. 지급할 수 있다. 자, 그래서 맞네요. 자, 지급을 해야 한다면 틀려요. 그래서 일반적 경비 등을 지급할 수 있다. 또 마찬가지로 분과위원회 출석한 분과위원에게도 자, 수당, 여비 또는 그와 필요한 경비를 지급할 수 있다. 맞았고요. 자, 삼 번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공무원인 위원입니다. 자, 경비 지급을 할 수도 있지만 예외 규정이 있죠. 자, 공무원 위원이 소관 업무와 직접 관련해서 자, 심의 출석한 경우입니다. 그러면 공무원 자체 본인의 업무하고 직접 관련됐기 때문에 공무원으로서 업무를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일반적 경비를 지급하지 아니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 공무원 위원 또는 공무원이 분과위원이 업무, 즉 자기의 소관 업무와 직접 관련되어 출석한 경우에는 일반적 경비 지급을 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삼 번이 잘못됐습니다. 또 사 번 여러분, 농업재해보상법령 규정한, 아, 농업재보험, 어, 농업재해보험법령이죠. 어, 약간 오타가 났네요. 그러니까 농업재해보험법령상에서 규정된 사항 이외에 심의 또는 분과위원회에 필요한 사항은 심의 의결을 거쳐서 위원장이 정한다. 자, 그래서 맞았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고로 삼십 번에 틀린 것은 자, 삼 번을 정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십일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재보험의 종류를 물어봤죠? 자, 재보험의 종류는 일반점들 어, 네 가지가 있는데요. 자, 농작물 재보험 있죠? 아울러서 임산물 재보험, 또 가축 재보험, 또 양식수산물 재보험이죠. 어획수산물이 아니고 양식수산물 재보험이다. 이렇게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십일 번은 삼 번을 답하시면 되겠고요. 자, 삼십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우리 농업재보험법령상 자, 재보험에 관한 설명이죠. 옳지 않은 것을 물어보는 내용입니다. 일 번이죠. 자, 재보험의 종류는 농작물 재보험, 임산물 재보험, 가축 재보험, 양식수산물 재보험이죠. 자, 그래서 일 번은 맞았습니다. 이 번이죠. 자, 재보험에서 보상하는 재보험입니다. 그래서 보상하는 재범위는 해당 재해 발생 빈도입니다. 또 피해 정도죠. 또 객관적인 손해평가 방법 등을 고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보험의 종류별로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 번도 맞았습니다.
자, 삼 번이죠. 자, 보험 목적물의 구체적 범위입니다. 자, 목적물의 구체적 범위는 농업재보험 심의회 또는 어업재보험 심의회, 즉 다시 말하면 지금 현재 우리 중앙수산업 어촌정책심의회로 명칭이 좀 바뀌었죠. 그래서 명칭 좀 바꾸시면 중앙 또 우리 수산업 어촌 정책심의회입니다. 자, 심의를 거쳐가서 거치지 아니하고, 자, 일단 여기 심의 거치지 않은 거 틀렸죠? 심의를 거쳐서 농금원장이 고시한다. 자, 또 틀렸죠? 농장 또는 해장이 고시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또는 해장이 고시한다. 자, 그래서 삼 번은 이리저리 틀렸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 번 여러분, 자연재해 조세 화재 및, 어, 보험 목적물로 농림축산을 정하여 고시하는 병충해는 농작물, 임산물 재보험 보상하는 재보험에 해당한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사 번도 맞았습니다. 자, 그리고 삼십이 번에는 자, 보험 목적 구체적 범위는 일반적으로 심의 심의를 거쳐가지고 농장 또는 해장이 고시한다 라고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삼 번이 잘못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삼십삼 번입니다. 자, 재보험의 종류에 관련된 내용이죠. 자, 옳지 않은 것을 물어보는 십 회 기출 지문입니다. 자, 재보험의 종류는 농작물 재보험, 또 임산물 재보험, 가축 재보험, 양식수산물 재보험을 하죠. 맞고요. 자, 가축 재보험의 보험 목적물은 가축하고 축산시설물입니다. 이 부분도 축산물 및 이렇게 나오면 틀려요. 축산물이 아니고 가축 및 축산시설물이다. 또 관장에 관한 것은 농작물, 임산물, 가축 재보험은 농장이 관장하지만 양식수산물 재보험은 해장이죠. 해양수산부 장관이 관장을 하는 거죠. 자, 삼 번이 잘못된 게, 자, 양식수산물 재보험 관련돼 가지고는 농장이 아니고 해양수산부 장관이 관장한다. 그렇게 보셔야 되겠죠. 해양수산부 장관입니다. 자, 삼 번 틀렸고요. 자, 사 번은 정부는 보험 목적물의 범위를 확대하기 위하여 노력을 해야 된다. 맞는 지문입니다. 그 삼십삼 번에 잘못된 것은 삼 번을 답하시면 되겠고요. 자, 삼십사 번으로 가겠습니다.